자, 이렇게 갈았는 걸 이렇게 적당히 넣고 밥이 약간 따뜻할 때 섞어줍니다. 그리고 참기름도 좀 섞고, 참기름병입니다. 소주, 주로 소주병에다가 참기름을 짭니다. 이렇게 주걱에다 넣고 이렇게 골고루, 고소한 냄새, 고소한 냄새. 좀 먹어봅니다. 손으로 집어야 맛있어요. 오늘 기분이 양호해서 음식이 제대로 간이 될 것 같습니다. 피곤하거나 이럴 때는 음식 맛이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자, 뚜껑을 덮고, 예전엔 소주도 좋았는데 요새는 알코올 해독력이 떨어져서, 원래 김발을 깔고 하는데 김발이 없어서 지금 비닐팩을 하나 깔았습니다. 한번 말아 보겠습니다. 리얼하게 마는 걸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한 손으로 해야 돼서 리얼하게 될런지 참 의문스럽습니다. 적시고, 원래 약을 많이 안 넣고 골고루님은 하시던데 저는 살밥하라서 좀 더 들어가겠습니다. 부추고요. 부추, 이거는 양파. 아, 깜빡했네요. 양파는 습이 있어서 이거를 좀 깔고 해야 되네. 이게 지금 이거 다 깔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양 이쁘게 나올런지 모르겠네요. 김이 오늘 지금 뭐랄까, 김이 다 잘라낸 김밖에 없네요. 준비성이 제로입니다. 제로. 자, 일단 한 손으로 말아보겠습니다. 유튜브는 그 초나짐 아뚜공의 최애 놀이터입니다. 자, 김발이 없어서 지금 응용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만 썰어 보고 오겠습니다. 맛이 어떨라나. 모양은 보정을 못합니다. 자, 이렇게 썰어 볼게요. 자, 모양이 예술적이진 않습니다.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